아무래도 오늘은 이제 2, 4분기 GDP 성장 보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GDP 보고에 대한 내용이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됐던 하루였던 것 같고요. 아침 8시 반에 연방상무부에서 이 발표가 나왔습니다. 근데 발표한 내용을 보면 예상했던 대로 2분기도 마이너스 성장이다. 1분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는 거죠. 이미 경제는 1분기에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성장을 했었고, 그리고 2분기에는 0.9% 또 마이너스. 그러니까 1분기에 1.6% 마이너스 한 상태에서 추가로 0.9% 더 마이너스 한 겁니다. 근데 이제 2분기만 놓고 하면 전 분기 대비 0.9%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지금 이제 좌파 언론들, 특히 좌파 언론들이 내놓는 그래프들은 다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지금 이게 경기 침체로 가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 그러면은 경기 침체다라는 것이 전통적인 정의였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경기 침체의 뜻부터 바꿔야 된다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뭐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하면 그게 경기 침체라는 정의 자체가 그게 뭐 통설이지 그게 뭐 학문적인 그런 게 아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좌파 언론들도 다 같이 나서서 주류 언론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 성장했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염려할 상황은 아니다라는 쪽으로 지금 다 방향을 잡고 기사들을 내보내는 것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파 언론들은 이 GDP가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했다라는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고요. 그냥 그랬다 끝 하고 짧게 기사 내보내는 경우를 오히려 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좌파들이 내놓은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들의 이야기의 논점은 뭐냐 하면은 몇 가지로 지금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지금 이제 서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졌을 때 그때 경기가 후퇴할 수밖에 없었던, 이건 이제 국제적으로 전 세계가 다 고통받던 때가 시작이 될 거였으니까요. 그리고 이 기간이 양적 완화를 통해서 풀어내려고는 했습니다만은 굉장히 길게 경기 침체의 영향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됐던 것을 저희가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마이너스 성장이 띄엄띄엄 나타나는 것들을 지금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다시 경기가 조금 좀 안정이 되는가 보다 싶었는데 갑자기 뚝 떨어지는 상황이 나왔었죠. 이게 팬데믹 때 나온 것인데요. 그러니까 2020년 1, 4분기 때는 3월, 그러니까 2월 말 3월 달 사이에 팬데믹이 터지면서 마이너스 5.1 이렇게 된 것이고, 2, 4분기가 가서는 4, 5, 6월 뭐 이때는 완전히 봉쇄령이 내려졌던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경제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었죠. 특히 제조업들 다 공장 문 닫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떨어진, 순전히 팬데믹 때문에 떨어진 거였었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대통령 하고 있던 이 시절에 트럼프 행정부는 그 어려운 속에서도 바로 다음 3, 4분기에 33.8이라는 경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결국은 이건 뭐냐 하면 이때 못 만들었던 생산을 이때 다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국가가 생산해야 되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에 맞춰서 지난 몇 달 동안 우리가 못했던 거 이번 앞으로 우리 몇 달 동안 이거 지난달에 못했던 것까지 다 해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정도로 회복을 시켜놓은 거였습니다. 트럼프 시절에는 이렇게 가능했던 거였죠. 그리고 나서 바이든한테 넘겨주고, 바이든 대통령도 이걸 받아가지고 이 기조를 이어나가는 줄 알았는데 왜 이것이 경기 성장률이 이렇게 많이 좋게 나왔냐면 다른 전 대통령 때보다 이때 GDP가 높게 나왔던 이유는 순전히 양적 완화 때문이었습니다. 부양 하면서 국민들한테 엄청나게 돈들을 풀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휘청했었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그랬던 것이 이제 올해 들어서는 국민들한테 줬던 돈이 이제 시중에 나올 건 다 나왔다. 바닥이 드러났다 하니까 이제 국민들의 소비 심리가 줄어들면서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떨어졌다. 근데 웃기는 거는 지금 이제 2, 4분기에서 0.9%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국민들의 소비 심리가 아직은 죽지 않았다라는 분석들을 지금 또 내놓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렇게 그래프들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맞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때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만큼 잘했다. 이거 순전히 팬데믹 때문이었던 것이었고 이거 어느 누구도 몰랐던 상황이었으니까요. 근데 그 뒤로 문제가 없어야 했었는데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경기 침체라고 부르지 말고 차라리 바이든프레션이라고 부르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브라이트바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며칠 전에 이런 표현을 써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브라이트바트가 월요일 날 보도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 하면 직업은 많지만 희망이나 행복은 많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불황인지 아닌지는 말 그대로 학문적인 문제다. 그러니까 불황이라는 그 경기 침체, 영어로 recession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학자들이 할 문제이다라는 이야기고요. 아마도 우리는 그것을 바이든프레션이라고 불러야 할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었습니다.
바이든프레션이라는 이야기는 복합적인 말인데요. 바이든에다가 pression, press 한다라는 거는 압박을 넣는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recession의 session, recession의 마지막 뒷부분, 이게 다 합쳐지면은 바이든프레션이 되는 겁니다. 인플레이션도 바이든 인플레이션이라고 우리가 불렀었죠. 그렇게 불렀던 것은 바이든의 정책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더 높이 올라갔다라는 이유에서 바이든 인플레이션이라고 이름을 불렀던 것이었는데, 지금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이것이 바이든 정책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 것 아니냐. 여태까지는 기껏해서 국민들한테 돈지랄하고 막 인기 끌려고 파퓰리즘으로 막 돈을 뿌려대놓고서는 이제 와가지고서는 긴축 경제 해야 된다 어쩐다 저쩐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 잡아야 된다 어쩐다 하면서 지금 긴축 통화하고 있죠. 이제 시중에 뿌려져 있는 돈들을 다 걷어들이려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금리를 올리고 뭐 이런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바이든의 정책에 의해서 만들어진 recession이다라는 의미에서 바이든프레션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많은 미국인들은 2분기의 연속 경기 침체를 경기 침체의 지표로 여깁니다. 이번 보고서 역시 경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경기 침체의 의미를 충족한다라고 보고서에 쓰여져 있습니다. 연방 상무부에서 내놓은 보고서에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경기 침체의 공식적인 결정자는 학자도 아니고 상무부도 아니고 백악관도 아니고 누구냐? 전미경제연구소라는 곳이죠. 예. 전미경제연구소, National Bureau of 뭐 Economic Research인가요? 뭐 하여간 거기 NBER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모든 지금 집권 여당이 다 이 전미경제연구소가 불황이라고 해야 그게 불황인 거지, 그 전까지는 우리가 불황이라고 정의를 내리는 건 좀 어렵다. 뭐 이렇게 지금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미경제연구소는 과거에 이 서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졌을 때에도 무려 8개월이 지나서야 경기 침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모든 국민들이 다 못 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 그때 가서야 아 이제 경기 침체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솔직히 미덥지는 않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GDP의 감소라는 것은 민간 투자가 재고가 되고 주거의 고정 투자 혹은 연방정부 지출, 주 및 지방정부 지출, 비주거 고정 투자에서 감소하면서 나타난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수출과 가계지출의 증가로 부분적으로 상쇄가 되기는 했다. 수출이 좀 늘어났고, 다행히 수출이 좀 늘어났고, 그리고 지금 워낙 달러가 강세로 돌아서 있는 상황이어서 수출에 좀 도움을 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가계지출이 증가하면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투자자들이 지금 줄어든 부분을 이 소비 지출을 통해서 메꾸고 있다. 뭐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소비자 지출이 전체 경제 생산의 약 3분의 2를 차지하는데 목요일 보고서에 보면은 미국인들이 2, 4분기에서 지출을 줄인 것을 보여주기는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지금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출을 이렇게 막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겠죠. 그런데 한 가지 저희가 관심 있게 보는 부분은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지금 이제 딱 집어서 이야기한 부분인데 바로 과잉저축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excess savings라고 그래가지고요. 지난번에 이 팬데믹이 터지고 난 뒤에 국민들한테 돈을 쫙 주지 않았습니까? 국민들한테는 stimulus check이라고 그래서 뭐 1,400불, 1,400불 뭐 이렇게 해서 돈을 줬었고, 또 <clears throat> 일반 그 소기업 하는 분들한테는 PPP니 뭐 EIDL이니 뭐 여러 가지 형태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돈들을 주었었습니다. 일하러 나가는 것보다 그냥 방구석에 앉아 있는 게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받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부에서 돈을 엄청나게 풀어댔었죠. 그 당시에 풀었던 돈에 실제로 사람들이 쓴 돈, 연방정부로부터 돈을 받았으나 실제로 쓴 돈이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쓰고 남은 돈, 잉여의 자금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잉여 자금이 지금 다 어디가 있느냐 그러면 이야기를 지금 해야 되는데, 초기에는 잉여 자금 생긴 것들이 그대로 다 반영이 돼서 시장으로 되돌아왔는데 그 이후에 푼 돈들은 아직 시장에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든이 주동해가지고 풀었던 stimulus, 그러니까 이 부양 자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에 지금 되돌아오지 않고 있다. 트럼프 당시 때 풀었던 돈들은 거의 다 시장에 돌았는데 시중에서 왜 이런 현상이 생겼냐면 바이든이 정권을 잡고 난 이후에 소비자들 사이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어쩌면은 뭐 6개월치 식량 비축해야 될지도 몰라부터 시작해서 오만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바이든 정부로부터 받은 돈들을 되도록이면은 아껴두자, 쓰지 말고 좀 저축해두자라는 심리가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잉여 자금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주식시장으로 눈을 돌렸다는 겁니다. 팬데믹 때문에 일터에 나와서 일하는 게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을 겪었으니까 만약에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이런 상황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수입이 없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과연 내가 어떻게 견뎌나갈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이 이제 각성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잉여 자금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돈을 벌 수 있, 돈이 돈을 벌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관심들을 많이 갖게 됐는데, 결국에는 그것이 예를 들면 뭐 금융 다단계라든가 아니면은 주식시장이라든가 코인 같은 그런 다른 금융 상품들로 눈을 돌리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일반인들까지. 과거에 예전부터 쭉 투자를 해오던 투자자들뿐만이 아니라 보통 일반인들, 투자에 대해서 전혀 감이 없는 일반인들까지도 이런 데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는 거죠. 결국은 돈이 다 그쪽 시장으로 빠졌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주식시장을 한번 출렁했습니다. 돈 엄청나게 까먹어버렸죠. 그 돈 다 증발한 거나 <laughs> 마찬가지인데 누구 주머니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지금 이런 상황에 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야기가 되는 부분이 강한 <laughs> 노동시장이라는 표현들이 자꾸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노동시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라고 말하기 어렵다. 이건 뭐 제롬 파웰 연준 의장도 이런 말을 했는데 노동시장이 강하다라는 분석은 반대로 뒤집어서 그렇지 않다라는 해석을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 전번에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현재 노동시장의 실업률이 낮은데 3.6%로 상당히 낮은 실업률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이 실업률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전체 빈 일자리, 사람을 구하고 있는 일자리에 비해서 일자리를 찾고 있는 사람들, 현재 직업은 없으나 나는 일자리를 찾고 있는, 그러나 직업은 없는 그런 사람들의 숫자를 비율로 만든 게 실업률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빈 일자리가 1,000만 개가 있는데 일하겠다라는 사람이 한 100만 명 있으면은 실업률은 1%밖에 안 되는 거죠, 실업률이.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근데 지금 현재 시장에 1,100만 개가 훨씬 넘는 그런 빈 일자리가 나와 있는 구직 자리가 이제 구인 정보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3.6%의 실업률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실업률이 낮다라는 것만 가지고 다들 노동시장이 지금 강하다, 일자리 구하는 게 너무 쉬운 세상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만큼 실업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빈 일자리가 많다라는 이야기죠. 빈 일자리가 많다라는 이야기는 그 일자리에서 일하는 사람이 생산해낼 수 있는 생산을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활동이 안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 빈자리가. 그럼 1,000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지금 경제활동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GDP 생산을 충분히 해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실업률이 낮다라는 것을 노동시장이 강하다라고 표현할 것이 아니라 실업률이 낮기 때문에 텅텅 노는 빈자리가 너무 많아서 제대로 굴러가지가 않는다, 경제가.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오히려 맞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낮다라는 걸 가지고 해석하는 방법에 서로 다른 상이한 해석법이 나오고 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제 어둡게 보시는 분들은 경제 침체가 이미 시작된 거다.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미 경기 침체는 시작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낙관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러저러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돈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과잉저축 부분 이야기를 계속하고 계신데 지금 현재 미국에 있는 과잉저축이 지난 5월달 기준으로 했을 때 2조 5천억 달러 정도가 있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방정부가 돈을 일반 서민들한테 뿌렸는데 2조 5천억 달러가 지금 현재 쓰이지 않고 누군가가 얼마를 어디에단가 뭐 금융재산이 됐건 혹은 은행이 됐던 어딘가에다가 지금 다 갖다 넣어놓고 지금 시중에다가 현금을 풀지 않고 있는, 현금을 풀지 않고 있는 이런 돈이 2조 5천억 달러가 있다라는 거죠. 5월 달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그 과잉저축 부분이 아직 시중에 다 풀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소비 심리가 아주 많이 위축된 게 아니다. 지금 소비가 줄어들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염려하는 분들이, 경기 침체를 염려하는 분들이 지혜롭게 자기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알뜰하게 살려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이게 지금 돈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다. 경기 침체라고 이야기한다면 결국은 국민들이 야, 돈 벌기도 힘들고 돈도 없고 돈 벌어봤자 쓸 때도 돈 가치가 너무 떨어져서 쓰기도 어렵고 너무나 힘들다. 돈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해야 그게 경기 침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은 돈이 없어서 경기 침체라고 이야기하는 수준이 아니다라는 주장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주장이 아주 틀렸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어디가 진짜냐라고 이야기할 때 어느 쪽이 진짜다, 그 사람 말이 100% 맞고 이 사람 말이 다 틀렸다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점이어서 그래서 이제 양쪽 의견들 지금 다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월스트리트저널 조사에 따르면 대부분 경제학자들은 경제가 3분기하고 2022년 전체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예상치를 지금 계속 하향 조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사실 경제학자들은 2분기에 소폭 플러스 성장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1, 4분기에 너무 많이 갑자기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2, 4분기에 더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이 집계가 나오면서 지금 경제학자들이 체면을 많이 구기는 그런 상황이 됐죠. 경제학자들 이야기를 저희가 100% 믿을 수가 없는 게 일기예보하는 거하고 사실 거의 비슷합니다. 일기예보하는데 그게 일기예보가 뭐 100% 맞았다, 뭐 100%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예보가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은 굉장히 적중률이 높아졌습니다만은 과거에 보면은 일기예보하는 예보관들이 다 거짓말쟁이처럼 <laughs> 생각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 경제학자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죠. 경제학자들이 지금 한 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쨌든 그렇고요. 지금 이제 그래서 시중에 아직은 풀리지 않은 돈이 잠재적으로 상당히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는 측이 있고 이미 경기 침체 시작됐으니 빨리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층이 있다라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동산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 여러 차례 말씀드립니다만은 항상 뒷북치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나빠진 다음에 부동산 경기가 영향을 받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지역도 있는데 지역별 차이가 상당히 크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인구가 빠져나가는 지역이냐, 인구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지역이냐에 따라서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은 당연히 부동산 값이 올라갈 거고요. 인구가 점점 줄어드는 지역은 부동산 가격도 떨어지게 될 것이고 뭐 이런 차이들을 이제 현장에서 보실 겁니다. 그러니까 각 지역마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그 미국 전체의 경기 지표를 이야기하는 거하고 내가 살고 있는 동네 집값하고 바로 비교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